주어진 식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얘는 좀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안쪽부터 천천히 구해 보도록 할 건데요. 이 가장 안쪽에 있는 얘를 1번으로 놓고 계산을 해볼게요. 자, 여기가 1번입니다. 우선은 이런 문제 풀 때는 변수와 상수를 구분해야겠죠. 변수는 여기 써 있는 애가 변수예요. K는 1항부터 L항까지 합을 뜻하니까 이쪽에서 변수는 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요것들을 일단 각각 분리를 해볼게요. 이렇게, 이렇게. 자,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여러 번 써보시는 게 좋아요. 우선 2는 바깥으로 나갈 수 있고요. 여기서 K는 1항부터 L항까지 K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항부터 L항까지 M 이렇게 쓸 수 있고, 플러스 시그마 K는 1항부터 L항까지 1이 됩니다. 우선은 변수가 맞는 건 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얘만 K 공식을 적용할 수 있으니까 2 곱하기 2분의, 자, 원래는 n의 n 플러스 1인데 끝항이 L이다 라고 했으니까 n 자리에 L을 대입해서 L에 L 플러스 1 이렇게 써줄 거고, 마이너스. 그 다음 조심해야 되죠. 얘는 지금 상수예요. 여기 있는 애는 상수가 되었기 때문에 m을 L번 더했으니까 곱해서 나가야 되고요. 얘도 마찬가지로 1과 L을 곱해서 나가야 됩니다. 자, 이 부분 꼭 조심하세요. 그럼 얘는 LM 이렇게 쓸 수 있고 플러스 L이 되겠죠. 자, 얘는 또 이제 약분이 되네요. 이거 정리하면 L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L이고 여기도 플러스 L이니까 마이너스 ML 그리고 플러스 2L 이렇게 쓰고요. L로 묶어서 정리할게요. 그러면 L제곱 플러스, 이거 순서를 2-m으로 쓰겠습니다. 2-m 그리고 L 이렇게 돼요. 자, 1번은 끝났어요. 이제 요 안쪽에 이 부분 여기를 2번이라고 놓고 계산을 해볼게요. 2번 이렇게 오면, 자, 시그마 L로 바뀌었죠? L은 1항부터 M항까지. 그리고 요거를 집어넣어주세요. 이렇게 가져오면 L제곱 플러스 2-M L 이렇게 될 거고, 이번에도 얘를 이렇게 각각 줄 건데, 이렇게 줄 건데 이번에는 변수가 L로 바뀌었습니다. 자, 얘네가 변수고요. 나머지 요 안에 있는 얘는 상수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일단 주게 되면 시그마 L은 1항부터 M항까지 L제곱, 그리고 얘는 상수니까 시그마 밖으로 나갈 수 있죠. 2-M L은 1항부터 M항까지 L 이렇게 돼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합공식 쓸 수 있고요. 여기도 쓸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끝항이 M이니까요. N 자리에 M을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. 우선 얘는 6분의 M의 M 플러스 1, 2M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요.
쭉 연장. 그 다음에 더하기 2-m 이렇게 있고 곱하기, 자, 얘도 2분의 m의 m 플러스 1 이렇게 대입해주면 되죠. 자, 식이 지금 좀 많이 복잡해요. 근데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도 정리를 할 때 합쳐주긴 해야 돼요. 근데 어차피 전개 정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바로 전개 정리를 하겠습니다. 원래 같으면 인수분해가 편한데 여기로 다시 들어가야 돼서 이건 전개를 해주시는 게 더 편해요. 그럼 요 안쪽에는, 자, 이건 따로 빼서 할게요. 이쪽에서 m제곱 플러스 m, 그리고 여기 뒤에 2m 플러스 1 이렇게 있죠. 자, 요거 전개하면요, 2m 세제곱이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1m제곱, 2m제곱이니까 3m제곱, 그리고 플러스 m 이렇게 되죠. 이쪽은 2m 세제곱 플러스 3m제곱 플러스 m이 되었고요. 그 다음 더하기 2분의, 자, 이쪽도 얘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m제곱 플러스 m, 여기다가 2-m이요. 2-m 이렇게 있으면, 자, 일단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m 세제곱이 될 거고요. 또 이렇게 곱하면 2m이 될 거고, 자, 여기 2m제곱이죠. 2m제곱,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m제곱 이렇게 되죠. 여기는 플러스 m제곱 이렇게 되고 마지막 둘이 곱하면 플러스 2m이 됩니다. 전개가 조금 까다롭죠. 그래서 이쪽에 마이너스 m제곱, m세제곱 플러스 m제곱 플러스 2m. 이 상태에서 통분까지 해주는 게 좋으니까요. 여기에다가 3을 곱하고, 자, 얘네도 다 3을 곱해주세요. 그럼 이쪽에 마이너스 3이 될 거고, 여기도 플러스 3이 될 거고, 자, 여기는 플러스 6이 되겠죠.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한 분모로 쓰겠습니다. 6분의 1은 이렇게 둘 거고요. 자, 2m세제곱이랑 얘랑 만나면 마이너스 m세제곱이 될 거고요. 이렇게 더하면 플러스 6m제곱이 되고요. 또 이렇게 가면은 얘는 플러스 7m 이렇게 되죠. 여기까지 왔으면요. 자, 이제 갑니다. 이거 근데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마이너스로까지 묶을게요. 마이너스로 묶으면 여기 이렇게 플러스가 될 거고요. 마이너스 되고 마이너스 되겠죠. 자, 여기까지 됐습니다. 이제 다 왔어요. 이제 마지막 3번, 여기 있는 3번 할게요. 3번은 그래도 숫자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있으면 마이너스 6분의 1은 바깥으로 아예 빼버리고요. 시그마 m은 1항부터 4항까지 m세제곱 마이너스 6m제곱 마이너스 7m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변수는 통일이 됐어요. 전부 다 m으로 이루어져 있죠. 그러니까 합공식을 쓸 수 있다는 뜻이고, 이것들을 또 이렇게 다 전부 다 각각 주겠습니다. 그럼 마이너스 6분의 1 밖에다가 이렇게 묶어 놓을 거고, 이 안쪽에 m세제곱 먼저 쓸게요. 이거는 자, 좀 복잡하니까 이대로 그냥 바로 선생님이 합공식을 적용하겠습니다. 얘는 세제곱 공식이에요. 세제곱 공식은 2분의 N의 n 플러스 1의 통째로 제곱이니까 여기에 4 집어넣으면 4 곱하기 5의 통째로 제곱이 되죠. 그러니까 여기는 중괄호로 바꾸고 이거는 통째로 제곱. 자, 그 다음 이쪽은 마이너스 6은 밖으로 나갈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m제곱 공식은 우리 6분의 공식이죠. 6분의 여기가 4니까 4 곱하기 5 곱하기 8에다가 1 더하면 9가 됩니다. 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또 마이너스 7 곱하기 여기는 우리 k 공식이죠. 자, 2분의 여기 4니까 4 곱하기 5. 요것만 계산해 주시면 자, 이제 끝나요. 여기는 2를 나눠주시면 10의 제곱이니까 100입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6분의 1은 또 그대로 써주고요. 자, 얘는 100. 그리고 이렇게 지워지면 20에다 9를 했으니까 마이너스 180 이렇게 될 거고, 자, 그 다음 이쪽에 얘는 이렇게 약분하면 마이너스 75. 끝에 가서는 그나마 계산이 좀 괜찮네요. 마이너스 70 이렇게 되죠. 그럼 이 결과는 이 안쪽을 계산하면 자, 얘는 마이너스 80에다가 마이너스 70을 더했으니까 이쪽은 마이너스 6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150 이렇게 되고요. 부호는 플러스가 될 거고 6으로 약분하면요. 6, 2, 12, 6, 5, 30 해서 25로 값이 딱 떨어지네요.